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예, 무야호! 예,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3연승 성공해버렸습니다. 탑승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예, 우리 토쟁이 분들은 지금 이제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상승세 탔을 때 노 저으려고 지금 이제 4연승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진짜 열심히 분석 중이었는데요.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뭐 가지도 못하는 거 분석이라도 열심히 해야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이제 환급했던 환급 내역입니다. 예, 위에 보이시는 게 제가 이제 9월 19일 날 오전 방송했던 거 이제 국내 야구, 일본 야구 이렇게 편성해서 방송 찍었던 거 이렇게 환급 내역이고요. 자, 그리고 뒷장은 그 9월 19일 메이저리그 방송 바로 직전 방송이죠. 예, 그때 이제 그 제가 찍었던 거 올킬 내역입니다. 보시면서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픽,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오늘의 포토존입니다. 오늘 일단 주력은 총 3장 샀습니다. 이거 요즘에 제가 좀 모든 걸 다 내려놓으니까 거의 뭐 무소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예, 이거 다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주력 조합 이렇게 3장 구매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주력도 이렇게 1장을 구매했습니다. 예, 오늘은 총 4장 구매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그 뒤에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진위 여부 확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총 이렇게 총 4장 샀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오늘 이렇게 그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로 가지고 온 게 우리 무적의 양키스 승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양키는 우리 선발로 우리 코르테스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시즌 2승 2패 2.6 방어 올리고 있었는데 홈에서는 1승 0패 1.93 방어 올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이 선수 코르테스 선수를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일단 제구력은 거의 뭐 류현진급에 가깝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거기다 이제 9위 같은 경우에는 류현진보다 조금 더 위인, 그러니까 류현진 약간 상위 버전, 예, 뭐 그 정도로 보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마 그 코르테스가 내일 이렇게 선발로 나와서, 아니 투수가 제구력이 왜 중요한지 한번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일단 뭐 좌우 코너워크 제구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텍사스는 원래 그 알렉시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자, 그 아까 위에 코르테스 선수가 거의 뭐 칼제구였다면은 텍사스 알렉시는 그냥 뭐 거의 눈을 감고 던지는 수준이에요. 예, 진짜 제구력의 한계가 거의 뭐 명확해 보이는 선수인데, 직전 경기 휴스턴전에 던졌던 건 보시면은 3.2이닝에 4볼넷 내주면서 2피 홈런 6실점을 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 가운데 쑤셔 넣으려고 던지다 보니 이렇게 좀 카운트가 몰리고 그거에 좀 장타를 많이 맞았습니다. 양키가 올 시즌에 이제 그 좀 타선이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한데, 예, 근데 이제 비교적 볼쟁이들 상대로는 이렇게 좀 좋은 타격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뒤가 없을 정도로 양키가 한 경기 한 경기 지금 이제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시점인데, 예, 그 내일 만나는 알렉시 정도는 전 털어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지금 양키가 동기부여가 굉장히 좋죠. 예, 거기다가 옆에 보시면은 그 좀 상대 전적도 이렇게 텍사스 상대로 상당히 강했습니다. 양키가 최근 상대 전적이 이렇게 그 텍사스 상대로 4승 1패로 지금 우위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오늘 그 편성 경기 중에 승패 라인에서는 양키스만한 경기가 없었습니다. 일단 알렉시의 제구력의 한계를 저는 좀 정확하게 봤고, 예, 그리고 이 부분을 양키스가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뭐 양키스 빠따가 약한 건 사실이니까 좀 저득점으로 가더라도 저는 양키스의 투수력이 한 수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양키가 지금 상황에서 3연패 가능성은 매우 낮지 않나. 예, 그래서 양키스 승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경기로 저는 이제 클불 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클불 승을 가지고 오는 거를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진짜 거의 뭐 역대 손가락이 꼽힐 정도인데, 예, 클불 승을 들고 왔어요. 일단 뭐 선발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들 시점에서 선발만 놓고 본다면 선발 자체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봤냐. 일단 오늘 클불에 나오는 우리 맥켄지 선수. 아, 저는 이 맥켄지가 아니 이렇게 압살을 했던 팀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캔자만 나오면은 진짜 그냥 인정사정 안 받았어. 보면은 캔자 상대로 진짜 초극강이었습니다. 예, 시즌 캔자스 상대로 시즌 4게임 2승 0패에 0.83 방어를 올렸어요. 예, 그게 우리 맥켄지 선수고 최근 폼도 그렇다 해가지고 좋았습니다. 예, 보면은 9월달에 2승 1패 18이닝 방어 1.5를 기록하면서 아, 최근 폼 진짜 그냥 미쳐 있었죠. 자, 거기다가 지금 클불이 양키스 지금 두 경기 두들겨 패면서 예, 타격감이 올라왔는데, 아니 진짜 콜까지 때려 패고 온, 예, 우리 클불이에요. 아, 제가 그 경기 봤는데, 아니 우리 양키스 콜 선수, 예, 아니 코피 터져가지고 울고 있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그 내일 만나는 우리 캔자스 정도는, 캔자스 우리 싱어 정도는 진짜 거의 뭐 쌍코피를 터뜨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캔자스는 우리 그 싱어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근데 이 선수의 특징이 뭐냐? 예, 원정만 가면 그냥 똥을 지린다는 거야. 예, 보면 원정에서 1승 5패 5.05 방어 이렇게 올렸던 우리 싱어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두 팀이 만나기만 하면은 좀 신기한 트렌드가 있는데, 올 시즌 거의 뭐 최고의 먹이사슬이라 봐도 될 정도로 클불이 우리 캔자스만 만나면은 그냥 다 때려잡았어요. 보면은 지금 클불이 지금 11연승 중입니다. 양팀 지금 맞대결에서 개막하고 첫 경기 이기고 지금 캔자가 클불한테 전패를 당하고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두 팀이 동기부여가 없는 팀들 간의 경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캔자스 킬러인 우리 맥킨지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 경기에다가 더블헤더 1차전, 일단 더블헤더 1차전은 좀 선수들이 빨리 게임을 끝내고 집에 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예, 그랬던 걸 좀 감안을 했을 때 결대로만 간다면 이 경기는 클블의 승이 맞죠. 예, 그래서 클블 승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주력의 마지막 경기죠. 토론토 8.5 기준 언더를 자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생소하신 투수가 나오죠. 보면 템파베이는 우리 바즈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아, 그럼 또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생각 할 거야. 아니, 갑토 이 새끼는 진짜 뭐 얼굴도 모르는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아니, 이 경기 또 언더를 간다네. 이 새끼 이거 언더 가는 거 이거 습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나는 이거 더러워서 나 이거 토론토 언더 탑승 못하겠어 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바즈 선수가 누구냐면요. 일단 올 시즌 진짜 마이너리그에서 이렇게 좀 특급 유망주인 선수입니다. 트리플 A에서 지금 10경기 3승 0패, 방어 1.76을 기록했던 선수고, 피안타율은 1할 7푼 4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WHIP 0.85밖에 되지 않았어요. 일단 그 최근 마이너에서 올라오는 애들 중에 가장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인이지만 제구력과 준수한 구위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혹시나 이제 그 선발로 올라오는 우리 바즈 선수가 좀 털리더라도 지금 이제 템파는 막강한 불펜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아직 지구 1위를 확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제 2연패를 당한 상황이어가지고 바즈가 좀 무너진다면 빠르게 교체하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토론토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거 레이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토론토 레이 선수 어떻게 보면 템파가 가장 이렇게 좀 어려워하는 이렇게 구위가 좋고 제구가 좋은 자완 투수입니다. 레이는 지금 이제 사이영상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넘치는 상황에서 지금 시즌 템파전에서 보여줬던 모습이 많죠. 템파전 5경기 등판에서 34이닝 7자책점, 방어율 1.05를 기록할 정도로 템파 상대로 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트렌드를 좀 살펴보더라도 템파 홈에서 이 두 팀이 맞붙으면은 진짜 신기할 정도로 점수가 안 났어요. 보면 최근 5번 상대 전적이 모두 연속으로 언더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전날에 2실점 이상을 한 그거 뒤에 레이 선수가 등판을 했을 때 최근 7경기 중에 6경기를 지금 언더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제가 이제 영상에서 몇 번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제 레이 선수 등판하는 날이 토론토 필승조 싹 다 나오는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8.5 기준 언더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가지고 온 게 애리조나의 9.5 기준 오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토쟁이 분들 또 오버충들 많잖아. 그래서 이제 오버 한번 준비해봤는데, 자, 애리조나 우리 메이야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이 메이야 선수 진짜 매경기 탈탈탈 털리고 있어요. 보면은 시즌 등판 5경기 지금 모두 다 실점을 올렸고 시즌 0승 3패에 방어율 5.14를 기록했던 선수죠. 굉장히 안 좋죠.
자, 그리고 이제 애틀도 진짜 만만치 않는 선수가 나오는데 우리 이노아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이 선수도 진짜 매경기 탈탈탈 털리고 있어요. 예, 보면 최근 5경기 0승 3패 모두 2실점 이상 이렇게 기록할 만큼 진짜 폼이 안 좋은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 이 경기 좀 탈곡기 매치업에다가 애리조나는 지금 현재 동기부여도 없고 맨날 이렇게 치고박는 시원한 경기를 거의 뭐 즐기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반면에 이제 애틀은 지금 현재 동기부여가 굉장히 좋죠. 예, 지구 1위 동기부여가 굉장히 좋은 상태인데, 예, 근데 이제 원정 이노아에 대한 믿음은 그 팀 자체에서도 없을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타격으로 이겨야겠다 생각을 하고 올라올 그런 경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옆에 트렌드를 보시더라도 에리가 지금 현재 5할 승률 이상의 팀을 이렇게 상대로 홈에서 4연속 오버를 기록 중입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예, 강팀만 만나면 이제 불펜이 탈탈탈 털리고 있다. 예, 이 얘기인데, 예, 에리 홈에서 이 두 팀 상대 전적도 19경기 중에 14경기가 오버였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이 경기 애리조나 9.5 기준 오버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추천 경기로, 그 우디네세 나폴리에 이렇게 2.5 기준 오버 좀 추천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일단 그 우디도 그렇고 나폴리도 그렇고 최근 기세가 진짜 대단합니다. 예, 보면 지금 우디 같은 경우에는 리그 최근 3경기 지금 2승 1무, 그 중에 1무는 그 유벤투스 상대로 이렇게 기록했던 무승부였고, 그리고 이제 우디네세의 좀 이렇게 특징이 뭐냐면은 강팀이랑 경기할 때는 선수비 후 역습 전략을 사용을 하는데, 예, 그 전략이 진짜 너무 매섭다는 거야. 예, 반대로 이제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리그 3연승을 기록 중이고요. 자, 이 경기 제가 처음에 분석할 때, 아, 이거 나폴리 승 갈까 하고 좀 이렇게 분석을 해봤었는데, 예, 제가 나폴리 승을 좀 포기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주중에 레스터 원정을 다녀왔습니다. 유로파로. 예, 그래서 주말에 좀 빡센 일정을 좀 소화를 했던 팀들 간의 경기를 보면은 좀 사고가 좀 많이 났었죠. 예, 그래서 이제 나폴리도 안심할 수는 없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고, 예, 반면에 이 두 팀이 지금 골은 진짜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예, 보면은 우디도 지금 그 5경기 연속 이렇게 그 득점을 기록을 했었고, 그 나폴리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텐데, 예, 나폴리가 그러니까 친선전이랑 뭐 모든 리그 다 포함해가지고 지금 현재 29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득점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 두 팀이 맞대결을 했을 때 맞대결 성적이 최근 상대 전적 7경기 중에 6경기가 2.5 기준 오버였다는 거야. 상대 전적은 일단 11경기 중에 그 나폴리가 10승 1무로 앞서긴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폴리 승을 패스를 한다면 이 경기 오버를 좀 가볼 만한 경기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나폴리 오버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3연승 아니라 고생했고, 이렇게 그 연휴까지 반납하고 영상을 찍는 우리 갑토를 위해서 이번 영상만큼은 댓글에 좀 이렇게 찬티를 달아주시는 건 좀 어떨까요?
모두 푸근한 한가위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갓바이!